서달산 숲속 도서관 몰랐던 것 다섯 가지. 이천십이 년 꿈꾸는 도토리 선생님 한 분이 서달산 산책길에 버려진 다섯 평짜리 초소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이후로 끊임없이 동작구청 공원녹지과에 찾아가서 제안하고 설득했습니다. 이렇게 세상에서 제일 작은 숲속 도서관, 글헤는 숲이 탄생했습니다. 오랜 동안 숲에 버려진 공간이라 손댈 곳이 많았습니다. 예산은 적었지만 도토리 선생님들의 꿈과 열정은 컸습니다. 자재를 지게로 일일이 저 나르며 보수했고, 외벽은 재능 기부를 받아 페인트로 칠하고, 책상과 의자가 놓이고 책들이 모이니 소박한 우리들의 숲속 도서관으로 거듭났습니다. 드디어 이천십삼 년 오월 삼 일 구청장과 많은 사람들의 기대와 축하 속에서 도서관이 정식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책놀이, 숲놀이, 연극놀이, 건축교실 등 아이들의 인성과 창의성, 생태 감수성을 키워줄 수 있는 프로그램을 열었습니다. 모두 엄마, 아빠의 재능기부로 이루어진 프로그램들입니다. 개관 이후 주민들의 많은 사랑을 받은 서달산 숲속 도서관은 주민참여 예산 사업투표 일 등에 선정되어 숲속 도서관을 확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꿈꾸는 도토리, 주민들 설계를 맡은 블랭크, 동작구청 녹지과가 매주 만나 소통하면서 서달산 숲속 도서관은 모두가 원하는 공간으로 거듭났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칠일 과거와 현재의 도서관이 함께 어우러진 쉼터 공간 글헤는숲 탄생. 순번제로 도서관을 지키며 이천십삼 년에 정식 개관 이후 이천이십사 년 현재까지 녹지과와 협약을 맺은 운영체이긴 하나 지금까지 운영비나 인건비 없이 오롯이 주민의 힘으로 도서관을 지키고 키워왔습니다. 이천이십 년 동작구 주민참여 예산으로 공간을 확장해 지금의 도서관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아이들의 탐방 장소, 또 어르신과 가족들의 쉼터로 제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숲속문화제, 열린음악회, 독서회, 작가와의 만남, 힐링놀이터, 가을 숲놀이 등 가족과 아이들이 함께 즐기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말까지 협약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민들의 헌신과 봉사로 키워온 이 공간을 막무가내로 가져가려 합니다. 동작구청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갑작스러운 퇴거 명령을 했습니다. 구청과 주민은 서로 신뢰를 바탕으로 지지하고 믿고 나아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상호 간에 맺은 협약을 무시하고 그간 주민들이 어떻게 도서관을 가꿔왔는지 관심 없는 구청장과 독단적이고 소통 없는 일방적인 행정 집행에 답답함과 안타까움을 표하는 바입니다. 주민들이 키워온 숲속 도서관을 주민들에게 돌려주세요. 도서관 응원 챌린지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함께해주세요.